아, 심장 아파.
이게 뭐야?
<laughs> 일렬로 서 있는데?
<laughs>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가보자고!
나 오늘도 장군으로 간다. 할 수 있어. 우리 우리 이, 이길 거야.
후, 가보자, 언니. 할 수 있다. 우리는 맨날 시작부터 또 <laughs>
<laughs> 좋아, 유!
와, 좋아!
<laughs> 좋아!
와, 이거지!
걸로 잡고 가자! 걸 먼저 잡고, 그리고 한 번, 어?
어, 백도? 어? 그냥 꼬리 나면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렇게 되는 건가? 오!
어,
<laughs> 꼬린이야!
잡을까? 아니면 갈까?
어, 잡고 한 번 더 던지자. 그게 나을 것 같은데?
어?
어, 하나 더 잡아. <laughs> 아, 뭐 나왔어?
안 돼.
아, 어떻게 해도 잡히진 않는다.
오, 이렇게.
아,
개 나와야 되는데, 그러면? 그렇지!
걔 나오고 걸 나와라.
걸, 걸 나와야 돼, 언니. 와, 유?
윤 나왔어요. 뭐 나왔어요?
와! 나이스!
<laughs> 일단 뭐 잡아요.
아, 심장, 심장 아파.
어, 나 진짜 완전 심장 아파 지금. <laughs>
아, 쟤 잡아야 되는데요.
제발 도. 아! <laughs>
아, 저는 여기 다 잡겠습니다.
아, 아, 좋아요. 좋아요, 좋아요.
언니가 가요. 가, 가세요.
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가시면 돼요. <laughs> 아,
좋아요. 승리! 승리! <laughs> 이번에 색깔 바꿔야 할 거야, 아마.
아, 맞아. 우린 시작부터 못 <laughs>
아니, 항상 시작이 도야. <laughs> 항상 시작이 도야.
와, 뭐?
오, 빡센데? 시작부터? 오, 윤 나왔어. 오, 좋아요. <laughs> 걸. 아, 백,
어, 백도?
백도! 예! <laughs> 아.
오, 좋은데?
<laughs> 괜찮은데? 장난 아닌데? 이번 판 지겠는데?
제발, 거리요. 아, 나왔다!
예! <laughs> 일단 희비가 더 지금 말이 우세하니까.
둘 다 가능성 있어, 지금.
아, 심장 아파.
이게 뭐야?
<laughs> 일렬로 서 있는데?
<laughs>
제가 윷놀이 한두 판 해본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 꼬리!
그렇지!
예! 아, 힘들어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 다음 영상은 여기.